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미국의 위대한 인물 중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 독립선언문의 기초를 놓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고 닮아가기를 원하는 인물 일 순위에 드는 사람입니다. 미국 백 달러짜리 지폐를 보면 거기 벤자민 프랭클린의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 젊어서부터 아주 총명하고 똑똑하고 실력이 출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에 대한 넘치는 자신감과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지요. 젊은 시절 프랭클린은 청운의 꿈을 안고 고향을 떠나 대도시로 나가 자기 꿈을 펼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자기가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님에게 인사를 드리려고 사택에 들렀습니다. 목사님 서재에서 프랭클린은 자기의 꿈과 포부를 장황하게 설명하면서 앞으로의 계획들을 자신감 있게 떠벌렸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마치고 목사님 서재를 나오다가 벤자민 프랭클린은 그만 문설주에 이마를 크게 부딪히면서 그대로 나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벤자민 프랭클린에게 이렇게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이보게, 어디를 가든지 고개를 숙이게나, 어디를 가든지 자세를 낮추게나, 그러면 절대 부딪히거나 넘어질 일이 없을 것이라네. 그 목사님 말씀이 벤자민 프랭클린 가슴에 깊이 와 닿았습니다. 그래, 스스로 차고 넘치면 이렇게 부딪히고 넘어지는 것이지. 벤자민 프랭클린은 그때 목사님의 말씀을 평생 마음에 새기고 언제나 마음을 낮추고 자세를 낮추었답니다. 그래서 미국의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 아십니까? 바로 교만한 사람입니다. 매사에 자신감과 우월감으로 가득 찬 사람입니다. 내가 하면 뭐든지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복은 고사하고 망하고 넘어지는 일들만 닥칩니다. 반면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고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매사에 자기 부족을 인정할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만 가지 은혜와 복을 부어주십니다. 잠언 이십이 장에서 말씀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에게 바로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의 어떤 모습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을까요? 첫 번째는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헌신의 자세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솔로몬은 겸손하게 자기 부족을 시인했습니다. 칠 절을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작은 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출입할 줄을 모른다고 고백했습니다. 여기 작은 아이라는 말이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나르카톤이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작다는 의미의 카톤이라는 단어는 크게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뜻도 있고, 권위가 없다는 뜻도 있고, 세력이 미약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르라는 말은 엄마의 젖을 빠는 갓난아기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어떤 존재로 인식했느냐? 스스로 대단한 왕이고 무소불위의 권력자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인식했던 것이 아니라 엄마 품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로 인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갓난아기는 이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 아닙니까? 엄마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재워주고, 하나부터 열까지 엄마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갓난아기입니다. 그러므로 갓난아기는 엄마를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그런 갓난 아기로 인식했던 것입니다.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제게 이 막중한 왕의 직무를 맡기셨지만 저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이 직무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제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셔야만 합니다. 이런 마음이 솔로몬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기뻐하셨고 마음에 들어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스스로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가 닥치고 위기가 닥치면 사람처럼 무기력한 존재가 없습니다. 제가 전에 부목사로 섬길 때 제 교구에 모야 모야 병을 앓던 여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뜨거운 라면을 시켜 먹기 위해 입으로 바람을 몇 번 불면 현기증이 나서 쓰러지는 분이었습니다. 걸을 때도 조심조심 걸어야지 너무 힘차게 걸으면 혈압이 올라가 쓰러져 버렸습니다. 한 번은 그 집사님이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응급으로 들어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왜 들어가셨는 줄 아십니까? 화장실에서 변을 보시다가 힘을 주었는데 뇌혈관이 터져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집사님에게는 쉬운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라면을 먹는 것도 어려웠고 걷는 것도 어려웠고 대소변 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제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기흉이 여덟 번이나 찾아왔었습니다. 기흉은 폐포가 터지는 질환인데 폐포가 터지면 들숨은 되지만 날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가서 조치를 받기 전까지 목 졸라 죽는 고통을 느끼는 질환이 바로 기흉입니다. 제 아버지는 말년에 숨을 쉬는 것이 제일 어렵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폐포가 터지지 않고 숨만 편안하게 쉬어도 그게 그렇게 감사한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람을 일컬어 상한 갈대요, 꺼져가는 등불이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우리가 스스로를 대단한 존재로 여기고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존재로 착각한다면 그것처럼 어리석고 가소롭고 교만한 모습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내 심장이 여전히 뛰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건강하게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게 맡겨진 직무와 책임을 무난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에 둘러싸여 살아가는 갓난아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날마다 순간마다 나의 부족을 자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의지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마음에 들어 하실 것입니다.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일마다 때마다 부족함이 없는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거룩한 세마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